예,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저 희생지에 관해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이제 희생지라는 말씀은 많이 들어보셨겠지요들. 그렇지만은 실질적으로 또 하시려면은 또 어떻게 되는 건지 잘 이해가 안 되실 것 같아서 제가 오늘 희생지에 관해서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뭐 간단하게 말씀드리겠고요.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닙니다. 이게 어려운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나무를 뭐 마당에 정원에 심으시든 어떻게 하든 꼭 희생지는 꼭 남기셔야 됩니다. 이 희생, 희생지라는 건 소나무에만 이제 적용되는 건 아니고요. 하다못해 단풍나무, 느티나무, 뭐 모든 그 정원수라든가 그 모든 분재가 아니다 하더라도요, 희생지는 필요합니다. 정원수도 저 쭉 키우면서 밑, 밑둥 부분에 가지를 좀 키워주면은 그 밑둥 부분은 빨리 굵어지면은 더 보기가 더 좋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나무든 희생지를 꼭 남기는 거를 이제 저 참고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뭐 제대로 준비는 안 돼 있습니다. 준비는 안 돼 있는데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희생지, 희생지를 남기는 부분을 우선 말씀드릴 것 같으면요, 이렇게 아래쪽에 희생지를 남겼었죠. 그럼 그 희생지를 자른 자리에서부터만 이렇게 굵어집니다. 이 밑둥까지 이렇게 굵어졌죠. 그럼 희생지가 아니었을 경우에는 어떻게 될까요? 그 희생지의 영향을 전혀 받지 못한 우쪽은 굉장히 가늘죠. 예, 요, 요 희생지 요걸 많이 키워줬기 때문에 여기가 이렇게 많이 굵어진 겁니다. 많이 굵고 여긴 가늘죠. 예, 희생지를 키웠기 때문에 이제 그렇습니다. 그래, 희생지라는 건 이제 어떤 분들은 위에 자꾸만 잘라주면은 밑둥이 굵어지지 않느냐고 반문하시는 분도 계시는데요. 그건 절대 그렇지 않고요. 우쪽 부분이 많이 크는 것만큼 밑둥이 굵어집니다. 예, 이렇게 보면은 자른 자리는 보기 흉하지만은요, 지금은 그렇게 흉하지도 않지요.
예, 요, 요렇게 이제 어느 정도 희생지 자른 자리를 덮어줄 정도 되려면은요, 요 밭에서 캐기 일 년 전에 이 희생지를 제거합니다. 그럼 요러, 요렇게 살이 나와서 이제 상처를 감싸게 되지요. 그럼 이 정도 되면 보기 좋습니다. 대략 더 나이가 노티가 나지요. 오래된 나무처럼. 예, 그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 금방 밭에서 캐서 이제 금년 가을에, 지난 가을에 이제 심었기 때문에 아직까지 뿌리 활착은 안 된 상태고요. 예, 그 뿌리도 많고 웃가지는 많이 제거했기 때문에 잘 살 겁니다. 보면 새순이 나오겠지요. 예, 요거는 이제 밑둥에다 저 희생지를 남겼었죠. 예, 아, 제일 아래쪽 가지를 희생지로 이용을 한 겁니다. 그러면 요건 어떻게 됩니까? 요건 희생지와 요 분재를 쓸 수 있는 가지를 같이 길렀죠. 요렇게 되는 경우는 어떻게 하느냐 하면은 길게 키웁니다. 요 자른 자리에 나왔던 가지를 길게 키우면서 아랫부분에 가지 나온 거는 자꾸만 제거를 하고, 순의 끝부분요, 끝부분을 자꾸만 키웁니다. 이제 아래쪽 부분의 가지는 자르지 않으면 요 현재 있는 잎이 방해를 받게 되겠죠. 그래서 아래쪽 가지는 자꾸만 제거하면서 이제 저 쭉 자랐었겠지요. 한 일 미터, 이 미터 이렇게요. 예, 그걸 그냥 두는 겁니다. 거의 많이 자란 것만큼 이렇게 밑둥이 굵어집니다. 예, 이렇게, 예, 상층부에다 이렇게 희생지 남겨도 되지요. 이것도 일 년만 되면은 상처 표시도 안 납니다. 다 이제 이렇게 보시면은요, 다 희생지가 있습니다. 예, 요것도 여기에 이렇게 희생지를 자른 자리가 표시가 나지요. 예, 희생지하고 분재로 쓸 수 있는 가지하고 같이 자란 겁니다. 예, 요 부, 요것도 그렇죠. 그 희생지로 쓸 가지 아래쪽에도 가지가 남아 있었고요. 이렇게 위에도 가지가 있습니다. 그러면 키울 때 요 분재로 쓸 수 있는 가지는 자꾸만 멀리 간 걸 잘라주고 가까이 있는 걸 남겨놓게 되죠. 그렇게 자꾸만 많이 자라지 못하게끔 억제를 해줘야 되고요. 희생지는 많이 키웁니다. 이 희생지는 뭐 일 미터, 이 미터 자라도록 자꾸만 길러주게 되죠.
그러면은 이 밑둥이 이렇게 빨리 굵어집니다. 예, 우, 위에 부분은 굉장히 가늘죠. 요거 직경 이 센티미터도 안 됩니다. 근데 밑둥은 이게 직경 십 센티미터는 되죠. 이렇게 많이 굵어집니다. 그래서 희생지를, 어, 이용할 줄 모르시면은 좋은 나무를 생산할 수가 없습니다. 예, 또 요 나무를 한번 보, 보시겠는데요. 여기 희생지 잘린 자리가 있죠. 이게 쭉 많이 이제 자랐었겠지요. 한 이 미터 가량. 그래서 요 아랫부분이 이렇게 노티가 나죠. 예, 많이 굵어졌습니다. 그리고 여기 희생지를 남기면서 또 윗부분에 또 하나를 더 남기기도 합니다. 예, 희생지는 한 개만 꼭 남기라는 법은 없습니다. 같은 위치에서 세력이 왕, 좀 강한 나무 가지를 키워서 희생지를 하나 더, 더 남기고요. 그리고 요 가지들은 자꾸만 이제 관리를 해줘야 됩니다. 멀리 가는 걸 끊어주고 짧게 짧게 키워놔야 이렇게 분재를 만들 수가 있겠죠. 예, 너무나 굵어지면은 분재가 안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가늘게 굵은 건 해마다 이제 일 년에 한 번씩 꼭 가지 정리해야 합니다. 요, 요 부분은요. 희생지로 나, 쭉 자라 멀리 간 나무는 관리를 안 해도 되지요. 이제 그 희생지에서 나온 가지가 이 현재 이 잎을 방해하지 않게끔 키워주시면 됩니다. 예, 희생지가 이 나무도 이렇게 희생지를 잘린 자리가 표시가 나지요. 그 하나만 남긴 게 아닙니다. 여기도 또 있습니다. 예. 이게 밭에서 키울 때요, 세력이 좋으면은 희생지가 쭉 자라게 되면은, 건강하게 되면은 이렇게 아무 데서나 또 싹이 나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요것도 다른 걸 이렇게 키워서 이렇게 희생지를 남기게 되고요. 근데 희생지가 그거 두 군데만 아니고 여 위에 와서 또 있습니다. 이 윗부분에 있죠. 그러면서 이제 요 분재를 쓸 수 있는 가지는 짧은 가지만 이렇게 남아 있죠. 그러니까 이 아주 작은 가지만 남깁니다. 지난 전년도에 가지만 남기고 올해 묵은 가지는 자꾸만 잘라버립니다. 요것도 이제 요것도 여기, 여기서 잘라버려야 되겠죠. 요건 잘라버릴 겁니다.
이제 미리 잘라버리면 요 눈이 요, 요게 주간지인데 제일 중요한 거가 되겠지요. 요게 다치게 될 것 같아서 요걸 길게 남겨둔 겁니다. 이제 잘라버리게 될 거고요. 희생지가 여기 또 있습니다. 여기도 희생지 자리, 여기도 희생지 자리, 예, 이, 이, 여기 옆자리도 또 희생지 자리가 되었고요. 이제 희생지는 많이 남기게 됩니다. 여러 개를 남겨도 상관은 없습니다. 예, 이, 이 나무도 여기 희생지 잘랐고요. 또 일 년 전에, 이 년 전쯤은 여기를 또 희생지를 잘랐죠. 그러면서 이 작은 가지는 이렇게 다 관리를 하는 겁니다. 많이 자라지 못하게. 그래서 이 나무 밑둥이 이렇게 굵어졌죠. 그래서 희생지의 중요성은 여러분이 꼭 아셔야 됩니다. 지금까지는 제가 물 잘 주라는 말씀을 많이 드렸는데요. 이제 첫째는 살리는 게 중요하니까 그래서 물 잘 주라는 걸 우선적으로 말씀을 지금까지 많이 드렸고요. 그리고 지금서부터는 이제 희생지 남기는 방법을 아셔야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밭에서 씨를 심어서 키웠던, 아니면은 자생소나무를 캐왔던, 이제 캐고 되면 어떻게 생겼습니까? 이렇게 생겼죠. 아주 그냥 아무, 아무렇게나 길거리에 어디 야산에 밭둑이 이렇게 보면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그럼 이걸 처음에 어떻게 키워야 할까요? 그냥 캐다 놓고 심어만 놓았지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실지 얼른 모르시길 겁니다. 이제 그럴 경우에는 판단을 해서요, 어떤 거를 희생지로 쓰고 어떤 가지를 이제 저 앞으로 분재 소재로 쓸 수 있는 잎으로 남겨둬야 할지를 판단해야 합니다. 예, 그러면은 이걸 밭에다 심었을 경우에 한 일 년쯤은 더 둬도 됩니다. 이렇게 됐을 때 이 가지가 자란 것만큼 이 밑둥이 굵어지겠지요. 그 일 년 더 둬도 되고요. 그렇지 않으면 지금 아예 결정을 하는 게 좋습니다. 이제 밭에 심으면은 쓰러지기도 하고 바람 불면은 이제 처음에 관리가 어려우니까요. 이제 나무가 큰 것만큼 물도 더 잘 줘야 되겠지요. 수분을 더 많이 섭취하니까. 그래서 이렇게 끊습니다. 끊고 한 가지는 희생지로 남겨두고요. 한 가지는 분재로 쓸 수 있는 소재로 남겨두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이렇게 끊어야 되겠죠? 예, 끊었습니다. 이렇게 생, 현재는 아무런 모양이 없습니다. 그, 그런데 이제 요 두 가지를 키우게 됩니다. 첫 해는. 첫 해는 키우는데 일 년 지난 다음에는요, 요 한 가지는 희생지로 쓸 가지는 이제 쭉 또 자라 올라갔겠지요. 자라 올라간 다음에는 이제 말하자면 이렇게 돼 있을 겁니다. 일 년이 지나면은 여기서 새순이 나와서 이렇게 자랐겠죠. 그러면 이 우, 우의 순은 상순은 그만 가만히 두시고 요 아래에서 나오는 요 순은 다 훑어버립니다. 그러면은 요 가지도 이제 많이 자랐겠죠. 일 년 후가 되면은. 그럼 이 가지가 성장할 수 있게 얘가 방해를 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요 희생지의 아랫부분은 다 잘라 버리라는 겁니다. 예, 어려운 뭐 말씀은 아니죠. 어려운 말은 아니고 이제 아랫부분 거 희생지는 끝에만 키우라는 겁니다. 우쪽에 제일 상순만 키우라는 거죠. 그래야 이 분재로 쓸 수 있는 가지가 방해를 받지 않습니다. 그러면 이것도 일 년이 지나면은 이것만큼 이렇게 자랍니다. 이렇게 자라겠죠. 그러면 이제 가지 정리를 굵은 가지를 끊습니다. 이렇게 굵은 가지를 이제 끊어야 되겠죠. 지금은 뭐 작으니까 끊을 게 없지만은 일 년 지나면 달라집니다. 일 년 지나서 이제 멀리 간 가지를 끊어버리고 짧은 가지를 두게 됩니다. 예, 요걸 희생지로 써도 되고 이걸 희생지로 써도 됩니다. 비슷하니까. 예, 이걸 희생지로 쓰시게 되면은 이제 요거를 굵은 가지를 자꾸만 해마다 일 년에 한 번씩 끊어줘야 됩니다. 일 년 이상 두게 되면 벌써 막 한 이 미터씩 자라나가서 이제 분재가 될 수가 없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요 부분서부터 요 아래 가, 가, 부분이 굵어집니다. 요 희생지가 자란 것만큼 요 부분이 많이 굵어집니다. 그러면 요 분재로 쓸 수 있는 요 가지는 그럼 위에 자꾸만 해마다 전지를 해버리니까 안 굵어집니다. 별로. 조금 굵어지긴 하지요. 요 자체도 자라니까. 그래서 여기는 밑둥은 굵고 위에 상청 부위는 조금 가늘게 돼서 이제 분, 분재로 쓰시면 됩니다. 예, 요렇게 심으면 되죠. 나중에는요. 예, 중심을 잡아서요. 예, 그렇게 해서 이제 어느 정도 이 밑둥이 내가 원하는 굵기가 나왔을 때 이제 이 희생지를 잘라 버리는 겁니다. 예, 그렇게 하면은 아래쪽은 굵고 위쪽은 가늘고, 그래서 분재가 되겠죠. 이제 이게 성장을 많이 하다 보면 이 아래쪽에서 또 싹이 나오기도 합니다. 전혀 눈이 잎이 없다고 해서 전혀 안 트는 건 아닙니다. 잎이 없어도 건강하게 되면은 싹이 트면은 또 키를 더 줄일 수도 있습니다. 이제 그 아래쪽 나온 가지를 키워서 분재를 만들어도 되겠지요. 그리고 이제 건상을 조금 원하시는 분들은 이걸 뽑아 올리면 됩니다. 뽑아 올려서 옆으로 뻗은 뿌리를 모아 주시고, 그래서 이 화분에다가 조금 높이 흙을 더 채워서 높이 심어주면은 이제 그럼 일 년을 화분에 둬야 됩니다. 건상은. 예, 건상 만드는 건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지요. 예, 오늘은 그 이렇게 해서 희생지를 꼭 남겨야 한다. 예, 그것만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또 다음에 이제 앞으로 계속 기회는 많으니까 이제 그 다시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그 희생지는 꼭 필요합니다. 만약에 이런 나무를 구입했을 때, 아, 현재 이 나무라고 치고요. 아, 이거를 조금 더 굵게 만들고 싶다. 그러면은 이 옆, 옆둥에 이 가지가 있죠. 이, 이 나무로 분재를 할 것 같으면 이게 사실은 필요 없는데, 밭에다 이런 걸 구입해서 심게 되면은 더 빨리 굵어지겠죠. 요걸 희생지로 키웁니다. 이 옆에 있는 거를요. 그럼 여기서부터 이 부분이 많이 굵어집니다. 그렇게 해서 한 이 년만 땅에서 키우면 현재의 이거 한 배 가까이 굵어질 겁니다. 그래 어느 정도 큰 나무를 구입해서 희생지를 이렇게 키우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쭉 자라서 이 년 크면은 요 아래 부분은 많이 굵어지고 여기는 별로 안 굵어지겠지요. 그러면서 이 위에 가지는 이 긴 굵은 가지는 다 끊어버리게 됩니다. 다 끊어버리면 요 작은 눈들, 작은 눈들이 많이 있지요. 요런 걸 이제 키우게 되는 거죠. 그럼 분재를 만들 수 있는 가지는 항상 가늘게 남겨둬야 됩니다. 굵으면은 못 만들죠, 분재를.
예, 그렇게 해서 희생지 남기는 게 뭐 어렵지 않다, 누구나 할 수 있다 하는 거를 예, 말씀드려 봤습니다. 다음 기회에 더 알아듣기 쉽게끔 말씀을 다시 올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